어서 오세요. 브리핑을 해드리죠.
여기는 우리 숙소? 하지만 그렇구나. 꿈이었구나. 정말 이상한 꿈이었어.
아, 미래 언니, 좋은 아침이네요.
아, 어, 음, 좋은 아침. 그런데 그 바구니는 뭐야?
<laughs> 이런 날이 올 줄 알고 미리 준비하고 있었어요. 짜잔! 루시의 특별 목욕 세트! 목욕에 필요한 각종 도구들을 이 바구니 하나에 모두 담았어요.
뭐야? 삼만 구천팔백 원이야?
홈쇼핑이 아니에요. 음, 음. 아무튼 이 호텔의 지하에는 고급 목욕탕이 있다고 해요. 거길 안 가보면 섭섭하죠. 자, 미래 언니, 은하씨, 모두 일어났으니 사이좋게 목욕을 하러 가요.
다 같이?
목욕을?
뭐, 뭐야 그거? 그럼 홀딱 벗은 몸을 너희에게 다 보여줘야 하는 거잖아. 난 싫어. 절대로 싫어.
난 괜찮은데. 왠지 재미있을 것 같아. 다 같이 목욕해보는 건 처음이거든.
사실은 저도 처음이에요. <laughs> 분명 즐거운 경험이 될 거예요. 같이 목욕을 하면서 우정을 다지는 거죠.
그런 건 아직 슬비랑도 하지 못했는데.
아, 그럼 이슬비 씨도 부를까요?
부르지 마, 절대로.
하지만 은하는 목욕을 해야 할 것 같은데. 아침부터 어딜 갔다 온 거야. 머리카락이랑 몸에 먼지가 많이 묻었어.
아, 그건 야구장 표를 구하려다가 사건이 생기는 바람에. 하지만 걱정 마. 표는 전부 구해뒀으니까.
그럼 고생한 은하 씨의 등을 제가 밀어드리면 되겠네요.
되, 됐어. 목욕이라면 나 혼자 해도 되니까.
음,
뭐, 뭐야, 그 눈빛은.
음,
그런 표정 짓는다고 내 생각이 바뀔 것 같아? 나는 피도 눈물도 없는 수구만.
음.
에이. 아, 알았어. 같이 가면 되잖아. 같이 가면.
<laughs> 성공했어, 루시.
잘하셨어요, 미래 언니. 그럼 다 같이 목욕탕으로 가요.
어서 오세요. 브리핑을 해드리죠.